안녕하세요. 열림영양사 실전 모의고사 식품학 문제풀이를 실시했습니다. 자, 그럼 제1회부터 한번 보시죠. 네. 1회 113쪽 한번 보세요. 자, 1번. 수분 활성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보기 1번. 식품 수분 활성도가 작을수록 또는 낮을수록 식품 변질이 안정하다. 그렇죠? 수분 활성도가 낮을수록 미생물의 생육이 억제가 되기 때문에 식품 변질에 안정할 수 있겠죠. 그다음에 이제 보기 2번은 어디가 틀렸나 한번 보죠. 자, 보기 2번. 세균보다 곰팡이의 최저 생육 수분 활성도가 크다. 자, 일반적으로 미생물의 최저 생육 수분 활성도 다들 기억하시겠지만은 세균 같은 경우에는 얼마죠? 0.91. 그죠? 그리고 효모 0.88. 그리고 곰팡이 0.80. 그죠? 그렇기 때문에 보기 2번이 틀린 거죠. 예? 자, 보기 3번은 어디가 틀렸나 한번 보죠. 가수분해 효소는 수분 활성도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아니죠. 말 그대로 가수, 물을 가해서 분해하는 거기 때문에 그 가수분해에 관여하는 효소는 수분 활성도의 영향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틀린 거고. 자, 보기 4번. 수분 활성도는 임의의 온도에서 식품이 나타내는 수증기압의 100을 곱한 값이다. 자, 수분 활성도의 즉 P 곱하기 100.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거죠. 이제 보면 AW는 P0분의 P인데, 자, 얘는 뭐예요? 얘는 식품의 수증기압이고 이건 순수한 물의 수증기압이죠. 근데 보기에서는 뭐라 그래서 여기다가 100을 곱한 거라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틀린 내용이고요. 자, 보기 5번. 식품 속 수분 함량과 상대 습도의 변화에 따른 평형 수분 함량하고의 관계를 나타낸 거다. 상대 습도하고 평형 수분 함량하고의 관계를 나타낸 것은 이거는 등온 곡선이에요. 등온 흡습, 탈습 곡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기 문제 1번은 정답은 1번. 자, 문제 2번.
다음 중 감미도, 단맛이 가장 낮은 것으로 옳은 것은, 자, 가장 높은 게 뭘까요? 가장 높은 게 과당이죠. 과당이고 가장 천연 당류 중에서 가장 낮은 것은 유당이에요. 유당. 보기 1번 포도당, 보기 2번 유당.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기억 좀 해 주실 게 뭐냐면은, 자, 전화당하고 설탕하고 누가 더 단맛이 강해요? 전화당이 더 강하죠. 그죠? 전화당이 더 강하다 하는 거 좀 기억해 주세요. 자, 문제 3번. 전화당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자, 전화당 어떻게 만드는 거죠? 전화당. 이렇게 설탕이 있어요. 설탕, 용액. 그러니까 그냥 쉽게 설탕물이죠. 설탕물에다가, 자, 뭐 처리를 하는 거예요? 산 또는 효소로 뭐를 해? 가수 분해를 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분해가 됐으니까는 어떤 분해물이 생기겠죠. 그 분해물이 뭐예요? 포도당하고 그리고 뭐로 분해가 되겠어요? 포도당과 과당으로 분해가 돼. 자, 그런데 이렇게 그 분해가 되는데 어떻게 분해되는 거예요? 1대1로 분해가 되는 거야. 그죠? 포도당 한 분자, 과당 한 분자 이런 식으로 1대1로 분해가 돼. 그리고 중요한 특징이 뭐예요? 특징이, 자, 얘는 설탕은 성광도가 우선성이었어. 우선성. 이렇게. 그런데 자, 산이나 효소에 의해서 가수분해가 된 이 포도당과 과당의 동량 화합물은 뭐가 돼요? 좌선성으로 바뀌게 돼. 이렇게. 그래서 요거 꼭 좀 기억해 두세요. 자, 전화당은 뭐에서 뭐로 바뀌었다? 성광도가 우선성에서 좌선성으로 바뀌었다. 뭐 요거만 좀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특징이 뭐냐면은 얘는 뭐의 능력이 더 뛰어나느냐? 얘 같은 경우에 과당의 영향을 더 크게 받아. 과당의 영향을. 그래서 설탕보다 어떻다? 설탕보다 달다. 그죠? 그리고 아마 수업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겠지만은 뭐하고, 자, 감미도하고 용해도는 어떻게 된다?
이렇게 비례를 한다 하는 거. 그러면 이제 아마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좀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3번. 전화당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보기 1번 물엿의 주 성분이다. 자, 이건 물엿의 주 성분 그러면은 뭐가 있냐면 얘가 있어요. 혹시 뭐 얘가 이제 주성분이고 이거 이외에 뭐 포도당도 있고 뭐 맥아당도 있고 뭐 막 그래요. 그리고 단맛은 설탕의 2분의 1 정도다? 아니죠. 설탕보다 더 달아요. 더 달고. 그리고 보기 3번 선강도가 좌선성에서 우선성으로 변화한 것이 아니라 우선성에서 좌선성으로 변화를 한 것이죠. 그리고 보기 4번 포도당과 과당, 즉 글루코즈와 프락토즈의 2대1의 혼합물이다? 아니죠. 1대1의 동량 혼합물이죠. 가수분해물. 보기 5번. 자, 얘가 정답이죠. 설탕에 비해 감미도와 용해도가 크다. 그죠? 다음에 문제 4번. 전분 호화가 잘 되는 조건으로 옳은 것은? 자, 호화예요. 호화. 자, 어떤 경우에 호화가 있는지. 보기 1번. 가열 온도하고는 관계가 없다. 아니죠. 온도가 높을수록 어떻게 돼요? 호화가 빨리 진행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 틀린 얘기고, 그리고 보기 2번. 수분 함량이 많을수록 호화가 잘 되죠. 그죠? 다음에 보기 3번. 아밀로펙틴 함량이 많을수록 호화가 어때요? 더디돼. 이유가 뭐죠? 아밀로펙틴의 함량이 많을수록 호화가 더디되는 이유는 얘가 왜 수업 시간에 얘기했잖아. 입체적인 장애를 받기 때문에 그렇다. 네. 근데 왜 입체적인 장애를 받아요? 아밀로펙틴은 어떻게 생긴 거야? 모양이. 아밀로펙틴은 가지가 많은 나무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뭐라고 표현을 했느냐? 입체적 장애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장애. 그래서 아밀로펙틴의 함량이 많을수록 또 틀린 얘기고. 자, 4번 첨가하는 설탕의 양이 많을수록, 자, 설탕을 많이 첨가하면 첨가할수록 이 설탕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면은 탈수제의 역할을 해줘. 탈수제. 그렇기 때문에 호화가 잘 일어나질 않아요. 그리고 첨가하는 지질의 함량이 많을수록, 얘도 틀린 얘기죠. 그래서 4번의 정답은 2번.